요즘 방송연예 문화예술계가 큰 고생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다양한 대중적 그 공연들이 지금 다 취소가 되고 있으니까요. 음, 미스터 트롯이라는 방송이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을 하면서 그곳에서 많은 스타들을 배출을 했습니다. 그 미스터 트롯이라는 방송을 통해서 배출된 스타 중에 한 명이 바로 임영웅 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영웅 씨의 사주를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는 모르기 때문에 이 시주는 뺐습니다. 음, 다만 아직 나이가 서른 살로 젊으시니까 시주의 영향력이 아직은 강하지는 않다고 보고 시주가 없어도 뭐 사주를 푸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오늘 임영웅 씨 사주를 풀면서 비슷한 사주를 네 개를 더 보여드릴 거예요. 임영웅 씨 사주와 비슷한 사주들을 어, 옆에 네 개를 더 보여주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가, 비슷한 사주가 다 이렇게 사는가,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해해자형으로 편인자형이기 때문에 정보와 정보를 비교하다, 차이점을 잡아내다, 뭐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제극인 하니까 검증하다, 정보를 검증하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 저는 이렇게 사주 하나를 딱 보고 이 사주가 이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사실 그걸 그대로 안 믿어요. 비슷한 다른 유사 사주들을 갖다 놓고 무슨 차이가 있어서 이렇게 살고 있는가를 같이 비교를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사주 공부를 하시다 보면 특히 유명인 사주들 인터넷에 검색하면 많은 글들이 올라오는데 유명인 사주를 보면 이 사주는 이래서 잘 됐다, 이 사주는 이래서 안 됐다, 이 사주는 이래서 망가졌다, 이 사주는 이래서 대박났다. 근데 왜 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다른 사주들은 왜 안 그랬을까? 이런 궁금증들이 있으시겠죠? 저도 그게 되게 많이 궁금했습니다, 예전에. 자, 우리 이 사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런 관점에서 어, 비슷한 네 개의 사주를 더 갖다 놓고 한번 차이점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백십구 강 외에도 어, 이백이십 강에서도 또 비슷한 얘기를 할 거예요. 이백이십 강에서는 이 조주빈 씨라고 하는 그 화제의 인물, 이분도 화제의 인물이죠. 악역으로 화제의 인물인데 이분 사주를 보면서 과연 이 사주가 희대의 악인인가, 과연 나쁜 놈인가, 그럼 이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주들은 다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인가, 맞나 안 맞나에 대한 관점에서 철학적 논쟁을 좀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 이십구 강, 오늘은 임영웅 씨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제가 음악을 공부한, 대학에서 음악을 전공한 사람이긴 한데 작곡을 전공을 해서 저는 음악을 들으면은 머릿속에서 악보가 이렇게 나와요. 저도 절대 음감이 있어서 들으면 그냥 다 칩니다. 기타건 피아노건. 저도 악기를 한 십여 개 정도를 다루는 사람이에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예전에는 좀 트로트를 살짝 좀 무시하는 경향이, 사실 그것도 좀 어떻게 보면 잘못된 건데, 참 트로트라는 거는 참 한국의 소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깊은 감흥과 정서를 잡은 좀 한을 담은 음악이죠, 트로트가. 어, 근데 사실 제가 에, 트로트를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십 대 때 특히나 트로트를 제가 멀리 했으면 주변에서 트로트 소리가 들리면 이게 뽕짝이라 그랬죠. 그때는 뽕짝. 뽕짝 나오면 일단 귀를 닫았어요. 왜 귀를 닫냐 하면 제가 이제 전공이 작곡인데 제가 전공이 작곡이다 보니까 늘 곡을 만들어야 되는데 곡을 만 교회에서도 성가, 복음성가 같은 교회 곡을 만들었고 학교에서도 곡을 만들었고 친구들이 무슨 무슨 가요제 나가겠다, 뭐 대학 가요제 나간다 그러면 곡을 써주고 늘 곡을 쓸 일들이 많은데 트로트를 자꾸 듣고 있으면은 나중에 곡이 트로트로 나와요. 뽕짝으로 나와, 뽕짝. 그래서 아, 트로트 들으면 안 돼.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뭐 뉴에이지나 뭐 옛날식 표현으로는 경음악, 뭐 폴 모리아, 제임스 라스트, 어, 이런 어떤 경음악, 이런 음악들을 저는 좀 되게 좋아하는 취향이었습니다. 재즈 음악이라든가. 근데 이제 이번에 전 국민들의 화제가 된 이 미스터 트롯, 어, 저도 본 방송을 안 봤고 나중에 하도 화제가 돼서 한번 보게 됐는데 어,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아, 대단하다. 영혼을 노래하는 가수구나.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임영웅 씨를 전혀 몰랐는데 어떤 계기로 알게 됐냐면은 어떤 분이 제 게시판에다가 이렇게 질문을 올렸습니다. 어, 자초지종 설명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이 사주를 저한테 띡 보내면서 제 유튜브 게시판이었나 블로그 게시판에다가 이 사주를 띡 올리면서 호신 선생님, 제가 사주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의 사주가 궁금합니다. 이 사주에서 갑목 쓸 수 있습니까? 이 사주에서 갑목 쓸 수 있습니까? 라고 딱 물어봤습니다. 누구라고도 얘기 안 하고 어떤 사람이라고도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사주 원국만 보여주면서 이 사주에 갑목 쓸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왔는데 제가 그때 답변을 수기운이 들어오면 쓸 수 있습니다. 이 사주에서 갑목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은 비겁들, 사오미 화국을 가지고 있는 비겁들과 인성적 교류를 하는 역할로 쓴다면 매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즉 일반 범인, 평범한 사람의 인생으로 살기에는 사주의 에너지가 한쪽으로 좀 확 몰려있기 때문에 사오미 화국에 완전히 불덩어리 사주로 한쪽에 몰려있기 때문에 평범한 일보다는 좀 열정적이고 튀는 특징적인 일을 한다면 이 사주는 매우 잘 쓰일 수 있고, 특히나 사오미 비겁국 월간 쇼케이스 자리에 정인이라고 하는 내 마음이 갑목이라고 하는 마음이 떠 있으니 이 사주는 감성적 교감을 매우 잘할 수 있는 사주다. 예술 문화 계통의 일을 한다면, 문화예술 계통의 일을 한다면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사주이나 일반적 범인으로 머문다면은 어, 인생의 풍파가 좀 많을 것이다 라고. 뭐 어느 운이 좋을까? 이 시주는 지금 모르는데 어, 사주에서는 수기운이 들어올 때 화를 제어할 수 있어서 화력 조절이 가능하겠다. 이 사주는 화력 조절이 관건이다. 이 화력이 너무 강한데 화력 조절이 안 될 경우에는 갑목이 너무 심하게 설당해버리고 목생화, 화극금으로 재성이 망가질 우려가 있다. 자, 어, 근데 기해년, 경자년, 신축년, 임인년, 계묘년 오 년 연속으로 어, 세운에서 스트레이트로 오 년 동안 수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이분은 기해년, 경자년 무척 유리한, 그리고 그 유리한 추세가 향후 계속 어, 임인 계묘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사주라고 볼 수가 있죠. 어, 특히 기해년, 경자년에 지지에서 해자축운을 지금 만나게 되니 이 사주는 해자축운에 발복을 할 수 있는 운이다. 왜? 자기 통제가 가능해져서. 여기서 말하는 자기 통제라는 거는 정확히 말하면 경쟁자 통제가 가능해져서 내 능력이 조율이 돼서. 이 사주는 이제부터 이제 정식으로 이 사주를 좀 풀어볼게요. 이 사주는 관건이 뭐냐 하면은 내 사주의 강력한 화기를 조절할 수 있는가 같은 거예요. 화력 조절이 안 된다면 이건 마치 어린애가 슈루탄 들고 기관총 들고 탱크 몰고 있는 거와 같은 거예요. 나의 강력한 에너지로 이 사고 저 사고를 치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자기 통제가 안 될 수가 있죠. 그러면 사고 많이 칠 수 있죠. 재성이 깨질 수도 있고 인성이 설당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사주 풀 때 육친 얘기는 웬만하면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육친적으로 발현 안 되는 경우들도 많으니까. 좀 특별한 사람들만 육친적 발현이 되니까. 사실 만약에 이 사주를 육친적 발현으로 해석한다 그러면은 아버지나 어머니의 건강이 우려되고 특히 초년의 아버지의 인연이 다소 우려되는 사주입니다. 목생화, 화생토가 되면서 사주가 온통 불바다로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 있는 편재가 파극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데 육친적으로 명리학에서 편재를 부친으로 봅니다. 천간으로 떠 있으면 그 능력을 더 많이 보죠. 그럼 이 사주는 부친의 인연이 다소 약할 수 있습니다. 부친의 인연이 약할 수 있어요. 근데 꼭 부친만 그런 건 아니에요. 부친일 수도 있고 뭐 여자친구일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비슷한 사주들을 좀 뽑아봤는데 어떤 현상들이 있었냐면 이 사주는 지금 비겁다자 아닙니까? 자, 비겁다자의 장점은 뭐겠습니까? 추진력이죠. 추진력. 어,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쳐서 뭔가 큰 일을 해야 한다. 뭉쳐서 무언가를 제압하는 방식으로 간다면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일반적 사주풀이와 제압형 사주풀이, 제압형 사주, 세력, 참고로 제압, 세력, 종격 다 비슷한 말입니다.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요. 어, 저희 서구당에서는 웬만해서 종격이라는 표현은 잘 쓰지 않습니다. 세력형 사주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사주는 목화가 세력을 만나가지고 요 신미라고 하는 국가 자리의 편재를 세력으로 잡을 수 있는 사주가 되니까 나와 뜻이 같고 생각이 같은 여러 사람들이 함께 불덩어리로 하나가 되어 정열적으로 달성돼서 국가 자리, 공적인 자리, 세계 자리에 있는 편제 무대를 장악하다. 그러면 국내 스타만이 아닌 월드 스타도 될 수 있다. 동네 스타가 아니다. 근데 이 사주의 중요한 점은 독고다이 하지 마라. 여럿이 뭉쳤을 때 큰 힘을 발한다. 여러분, 연예인들이 여럿이 뭉쳐서 힘을 내는 때가 언제냐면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온 국민이 투표를 합니다. 많은 경쟁자들이 모여있고 온 국민이 그 방송을 보면서 파이를, 세력을 키워서 내 마음이 네 마음, 난 너가 잘 되기를 바래. 온 국민과 경쟁자들과 나와 그 열기가 하나로 됐습니다. 큰 세력을 만들다. 나 어떤 모습일까요? 미스터 트롯이라고 하는 공전의 이 시청률 기록을 세운 이 방송이 바로 사오미 화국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이 사주의 기가 어디에 모이나 한번 보죠. 이 사주의 기가. 사오미 화국은요, 이 불덩어리가 미토의 그 힘이 결집됩니다. 제가 사오미 화국 얘기할 때 미토는 숯불이다. 그래서 사화라는 불꽃과 오화라는 불꽃이 미토라고 하는 심지 또는 숯불 위에 하나로 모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화국을 모아주는 방법은 삼합으로 인오술을 만드는 방법이 있고 다음에 방합으로 사오미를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사오미가 마치 토치 같은 불이라면은 인오술은 되게 폭넓은 범위의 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사주는 사오미라고 하는 결집력이 매우 큰데 사화라는 에너지와 오화라는 에너지가 미토라고 하는 식신, 내 재능 능력에 온 힘을 쏟고 있다. 이렇게 되면 강력한 미토 식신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식신이 차지하고 있는 역할이 뭐냐? 식신이 차지하고 있는 역할은 나의 재능, 적성, 전문성, 내 에너지가 모두 모여서 무언가를 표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재능 적성이라고 보자고요. 식신은 나의 재능 적성인데 사회궁 연주나 월주에 있으면 타고난 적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일주나 시주에 있으면 개인적 적성, 내가 만들어가는 적성, 개발해내야 되는 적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일주나 시주에 있지 않고 연주에 있습니다. 특히나 월주도 아닌 연주에 있으면은 나에게 잠재돼 있는 적성, 잠재돼 있는 능력, 그래서 일찍부터 자기 능력을 펼치는 그 연예인들 중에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연지나 월지에 이 식신을 가지고 있고 그 식신이 강하게 힘을 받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타고난 식신의 재능을 가지고 있다. 내 사주의 모든 에너지가 사오미 화국으로 국가 사회적 자리에 식신에 내 에너지를 모으고 있으니까 국가사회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사람이다. 일찍부터 개발되는 식신 재능을, 보통 이런 경우가 타고난 재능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요 동네에 있으면은 내가 후천적으로 개발하는 재능이라고 보고, 요 동네에 있으면은 타고난 재능, 그리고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재능, 부모 사회로부터 부여받은 재능, 내가 만들어낸 재능, 내가 후대에 내 뒷사람들과 함께 만들어낸 재능, 개인적 재능, 개인적 공간, 공적인 공간으로 보는 거니까요. 자, 그럼 이 사주는 음, 만약에 이런 사주를 가진 아이들의 사주를 본다면은, 만약에 뭐 열 살, 열다섯 살짜리 아이들을 본다면은 어, 친구들과 물려 다닐 수 있겠다. 일찍 재능을 찾아서 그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활동을 하면 좋겠다. 문화, 예술, 방송, 통신 계통이면 좋겠다. 화에너지가 오행적으로 상징하는 게 정열, 눈에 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특히 방송의 물상으로도 되게 많이 보니까 어, 튀는 방송의 물상, 갑목이니까 어, 새로운 인기, new 인기, 솟아오르는 마음, 솟아오르는 인성, 갑오와 내가 한 덩어리로 불꽃이 될 수 있으니까 사회와 내가 한 마음. 그럼 이런 사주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을 방송에서 보게 되면 사람들은 아, 내 형제 같아, 내 아들 같아, 내 자식 같아, 나와 한 마음인 것 같아, 내 마음이 너 마음인 것 같아, 나의 한을 네가 노...